집안일이 반으로 줄어드는 기적, 모든 가족 구성원을 위한 최고의 선택. 주방의 품격을 높이는 스마트 세척 도구 삼성전자 BESPOKE 식기세척기 육 인용 카운터탑을 소개합니다. 식기세척 후 물기가 남아 불쾌하셨다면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강력한 살균과 건조 기능으로 식기를 더욱 깨끗하게 관리해드립니다. 특히 자동 문열림 기능은 습기로 인한 불편함을 말끔히 해소해줍니다. 세련된 화이트 컬러는 어떤 주방에도 완벽히 어울리며 만족스러운 설거지 경험을 선사합니다. 사용자 후기에서는 이 인 가족에게도 충분한 용량으로 한두 끼 설거지를 소화하고 주방 분위기를 환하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또한 세척 시 소음이 적어 늦은 시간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스트레스를 덜어준다는 점이 돋보입니다. 삼성 BESPOKE 식기세척기로 주방을 업그레이드해보세요. 탁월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